연습문제 백십팔 번 보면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칠이 영이고 에프십일이 일일 때 그 y는 에프엑스는 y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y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하면 y 대신에 y-b가 될 것이고 x 대신에 x-a를 대입하면 되지. 자, 정리를 하면 y는 로그 이에 x-a 플러스 일 플러스 b가 이게 뭐라냐면 이게 에프엑스란 얘기지. 에프 칠이 영이니까 x에다가 칠을 대입하면 로그 이에 칠 마이너스 a 일 플러스 b가 영이 된다는 얘기고 에프 십일이 일이란 얘기는 x에다가 십일을 대입하면 로그 이에 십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플러스 b가 걔가 일이 된다는 얘기야. 그러면 양변을 빼면 로그 이에 칠 마이너스 a 빼기 로그 이에 십일 마이너스 a가 되고 여기는 일도 없어지고 b도 없어지고 우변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. 로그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이 되니까 로그 이에 마이너스 a 칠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얘는 로그의 이에 이에 마이너스 일로 쓸 수 있으니까 진수끼리 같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십일분의 마이너스 a 칠분의 마이너스 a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하고 같겠지. 크로스로 이렇게 곱해주면 이, 칠 마이너스 a가 뭐하고 같냐면 십일 마이너스 a하고 같아서 십사 마이너스 이에이가 십일 마이너스 a하고 같겠지. 이쪽으로 넘겨서 정리하면 a는 뭐가 된다? 삼이 된다. a에다가 삼 대입하면 여기다, 여기다가, 여기다가 삼을 대입하면 로그 이의 사 플러스 일 플러스 b는 영이 되니까 얘가 이 더하기 일 더하기 b니까 걔가 영 돼서 따라서 b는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삼이 된다. a 더하기 b 값을 구하니까 a는 삼, b는 마이너스 삼 돼서 답.